케토제닉 식단의 과학. 케토제닉 식단은 여러 대사나 생리적 측면에서 단식과 유사하다. 단식과 유사하다. 케토 수학이다. 케토제닉에서 실제로 우리는 이 가벼운 ketosis를 인류 역사의 99.9%의 동안 식단에 없던 탄수화물을 먹지 않을 때 인체에 대해서의 정상적인 상태를 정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처럼 ketosis는 아마도 자연적인 상태일 뿐만 아니라 특히 이 건강에 좋은 상태일 것이다. 진화하는 내내 우리는 칼로리 밀도가 높은 식품 공급원으로 지방, 또 간, 뇌, 골수 같은 기름진 장기를 찾았다. 북부 지역의 인구가 증가해서 이 지역에 매머드, 털, 코뿔소, 거대한 나무늘보들이 모두 사라진 이유 중에 하나도 이 때문일 것이다. 이 동물들은 단백질 외에도 지방의 훌륭한 원천이었을 테니 말이다. 많은 조상이 2만 년 동안에 겪은 작은 빙하 시대의 연중 짧은 여름 몇 달 동안에만 탄수화물을 먹었다는 것점도 기억을 해야 할 것이다. 탄수화물을 적게 먹었다는 거죠. 자가포식. 그래서 20년 전에 진행된 연구들에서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은 사람은 사망률이 높고 지방 섭취량이 많은 사람은 사망률이 낮다고 입증이 되었다. 명망 높은 학술지 랜싯에 발표된 2017년 연구에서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여러 단체의 연구자들이 18개국의 35, 70세에서 13만 여명을 평균 7.4년 이상 분석했는데, 연구자들은 참가자들이 자가보고한 식단 자료를 이용하여 그들이 섭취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양에 따라서 분류했다. 또한 이 식단으로 주요 심혈관 증상, 뇌졸중, 또 심부전, 사망을 포함한 다양한 질환의 발병 위험을 비교했다. 연구자들이 발견한 사실은 전통적인 지혜와는 달랐다. 탄수화물을 가장 많이 섭취한 사람들과 가장 적게 섭취한 사람들 비교를 했다. 자, 이렇게 연구에서 자폐증, 뇌종양 뭐 등등등등 많은 질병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케토 식단은 다양한 영향을 미쳤다. 우울증에서 또 효과적이 있었다. 기분, 당뇨병 이런 질병에서도 케토제닉 식단은 저탄수화물, 고지방으로 적당한 단백질 섭취가 핵심이다.
지구력을 필요로 하는 운동선수의 비밀도 여기에 있다. 지구력. 에서 와일더 박사는 현재 케토제닉 식단을 처음 고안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실제로 많은 측면에서 의학의 선구자였다. 그래서 그는 대부분 어린이이던 1형 당뇨병 환자를 치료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다. 또한 토론토 대학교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었다. 홉킨스 의과대학에서 뇌전증 아이들을 치료하는 60세 의사의 신경의사를 만났다. 기득권 증가였던 다툼. 두 호르몬 이야기. 글루카곤 호르몬은 췌장의 랑게르한스섬에 있는 알파 세포가 생성한다. 글루카곤의 분비는 단백질 섭취, 낮은 혈액 내의 포도당 농도 등에 의해서 촉진되어서 탄수화물에 의해서 억제된다. 인슐린은 음식, 특히 탄수화물에 반응해서 랑게르한스섬에 있는 베타세포에 의해서 생성이 된다. 인슐린의 역할은 혈류의 포도당 수치를 낮추고 지방과 근육, 간 등에서 다른 신체 조직의 포도당 저장을 촉진하는 것이다. 인슐린이 양이라면 글루카곤은 음이다. 양과 음이다. 양과 음이다. 글루카곤은 인슐린의 작용에 강하게 반대로 작용하여 글루코겐, 간, 근육, 지방 세포의 포도당이 저장되는 그 형태를, 그 분해를 촉진하고 또 간의 아미노산과 또 글리세롤로부터의 포도당이 만들어지도록 하기도 한다. 그래서 호르몬인 글루카곤이 가득 찬 쥐의 간세포를 검사해서 글루카곤은 무엇보다도 간에서 포도당을 생산하여 혈류로 방출하게 한다. 포터와 애슈워드는 자가포식을 관찰한 최초의 과학자로 인정받고 있지만은 이를 이해하는 데는 수십 년이 더 걸렸다. 췌장에서 만들어지는 또 다른 호르몬인 인슐린이 혈류에 충분하면은 인슐린이 혈중에 포도당이 있다고 세포에 알려서 인슐린에 의존하는 세포가 포도당을 연료로 태울 수 있도록 한다. 이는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다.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중요한 세포 내의 기관이다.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밀접하게 연결되지만 일반적으로 양 끝단에서 작용한다. 혈중 포도당의 양은 어느 쪽이 가동하는가에 결정적으로 작용한다. 포도당이 너무 적으면 포도당을 더 생산하기 위해서 글루카곤이 분비되고 또 혈중 포도당 수치가 높으면 인슐린이 분비된다.
그래서 전자 현미경의 도움으로 애슈퍼드와 포터는 다양한 관계의 분해 과정에 있는 세포 내의 특정 막을 관찰할 수 있었다. 그들은 글루카곤이 이 같은 과정을 통해서 단백질을 분해한다는 사실이 최근 의학 문헌에서 입증되었다고 언급했다. 이듬해 독일 과학자가 세포가 손상되거나 굶주렸을 때 작고 전문화된 세포 내의 막 분해 구조를 관찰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뒤부는 자가 포식이라는 용어를 만들어 세포막을 형성하고 화합물을 분리하고 표적 화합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설명했다. 그래서 이렇게 믿거나 말거나 다른 견과류보다도 권할 만한 것이 단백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또 단백질보다 훨씬 더 나쁜 것이 또 특정한 동물 단백질은 더 나쁘다. 일반 것보다도. 그래서 여러 끼를 먹는 것은 최선이 아니고 비타민 E와 같은 특정 비타민의 또 독성의 위험에 증가시킬 수 있다. 어쩌다가 한번 담배를 피우면 도움이 되지만은, 자, 이러한 자료를 접하면서 나는 인체 작용과 세포 관점에서 젊음을 파고 싶었다. 엄밀히 말하자면 스위치는 mTOR라는 단백질 복합체로 이것을 줄여야, 라파마이신이라는 것은 이것을 줄인다라는 것이고, 머리말에서 설명했듯이 거의 모든 세포가 지닌 스위치로 세포의 자가 청소로 이렇게 지방 저장과 근육 성장 mTOR, 자가포식 집 청소, 지방 청소. 자, 20세기 초에 전자현미경의 발전, 렌즈 출현, 스위치를 발견하다. 천년의 폴리네시아인들이 이렇게 해서 스위치. 1970년 캐나다에서의 영양분에 대한 연구, 그래서 라파마이신에 대한 연구. 내가 스위치 개념을 처음 떠올린 것은 UC 리버사이드 스티븐 교수의 논문을 읽으면서였다. 칼로리 제한이 쥐의 암을 예방한다는 내용이었다. 이는 아마도 내가 2014년 참작하던 칼로리 제한, 단식, 케톤 생성, 장수에 관한 500번째 논문일 것이다. 당시 나는 부모님이 당뇨와 심장병, 치매와 같은 현대의 재앙을 겪지 않고 100세가 넘도록 장수하는 방법을 알아내는 데 심취해 있었다. 나는 다음과 같은 평범한 조언을 발견했다. 정제된 가공식품, 특히 설탕과 지방, 소금이 많은 음식을 피하라. 몸을 움직여라. 잘 자라. 담배를 피우지 마라. 그리고 술을 너무 마시지 마라. 하지만 나는 전에 들어본 그런 것보다도 유시 환자, 뇌전증 아이의 세계적인 사이클리스트, 뇌전증, 발달장애 이런 데 알아보고, 우유는 쏟아버려라. 유제품이 몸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는 거죠. 우유는 쏟아버리라. 야생 포유를 잡아서 젖을 짠다고 생각해보라. 양은 이렇게 이렇게 기원이 되어 있는데 가축화된 것인데, 이렇게 해서 호미닌 식단에서 상대적으로 새로운 식품이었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80년대에서 90년대에 유명한 우유 마셨어요? 우유 이런 광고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암성 전립선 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실험 연구가 IGF 증가했다고 밝혔다. 유제품의 또 다른 문제는 저온 살균 과정이다. 그래서 저온 살균 과정에서 좋은 영양 성분이 없어진다는 거죠. 많은 사람이 유장, 유청 단백질을 카제인 단백질 때문에 소의 우유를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 유장이라는 유청 단백질과 카제인 단백질 때문에 소의 우유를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 유청 단백질을 섭취하면 인슐린 수치가 올라가며 카세인 IGF 분비를 촉진한다. 그래서 인슐린 수치가 올라가고 유청 단백질은 mTOR를 활성화하고 자가포식 카제인은 또한 일부 사람에게 면역 반응을 유발한다고 밝혀졌는데, 물론 이로 인해서 신체의 염증 수준이 올라간다. 많은 보디빌더가 여드름이 나는 이유 중에서 하나는 유청이 든 단백질 쉐이크와 단백질 바를 먹기 때문이다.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 그리고 사용해도 역시 도움이 되지 않는 합성 스테로이드를 먹었기 때문이다. 유청과 카세인이 둘 다 여드름을 발생시킨다고. 그래서 면역체계를 강화해서 암과 심장병 줄이는 과정, mTOR라는 세포 내의 특정 복합체가 꺼질 때 촉발될 수가 있다. mTOR 복합체를 스위치라고 부른다. 스위치 복합체. 우리 몸은 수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체내에서 이 행성의 다른 동물과 동질적이며 우리의 조상인 박테리아 또 세포는 건강하게 생존하는 데 필요한 수많은 화학 반응을 끝없이 수행한다. 결국 그로 인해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한다. 이러한 화학 반응들 사이에 중요한 상관관계가 존재하며 종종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서로 연결한다.
스위치, 자가포식, <clears throat> 그리고 쓰레기를 처리하고 세포 내 소기관들이 이런 능력이 크도록 만드는 것. 그리스에서 오토파지, 자가포식이라는 단어는 자신을 먹는다는 뜻이다. 자신을 정화한다. 그래서 이것이 스위치다. 너무 현명하게 당뇨 같은데 나는 무엇보다도 다음을 강조하고 싶다. 단백질은 탄수화물만큼 인슐린 분비를 자극한다. 우리는 종종 인슐린 분비와 당만 연관시키는 경향이 있는데 단백질을 고려하지 않는다. 인슐린이 하는 일 중에서 분비된 단백질에서 나온 아미노산을 근육과 같은 체지방으로 조직으로 보내는 것이다. 하지만 차이점이 있다. 단백질은 탄수화물처럼 포도당을 빠르게 공급하지는 않는다. 이 과정이 저지되지 않고 진행되면 인슐린 분비가 혈당 수치를 너무 억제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고단백 식사를 할 경우에 저혈당이 생기게 된다. 다행히 고단백 식사를 할 때 분비되는 글루카곤이 인슐린 효과를 상쇄해서 저혈당을 예방한다. 그러나 채소보다도 육류와 유제품을 더 많은 류신이나 이소류신 같은 특정 아미노산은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할 뿐만 아니라 다른 아미노산과 달리 글루카곤 분비를 촉진하기보다 차단한다. 따라서 다른 아미노산보다도 이래서 트립토판과 더불어서 이들 아미노산이 이제 증가하게 되어진다. 자가포식으로 단백질 순환이 젊음을 되돌리는 데 효과가 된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스스로 단백질을 만들 수 없기 때문이다. 대신에 몸은 이미 단백질을 재활용할 방법을 최대한 찾을 수밖에 없다. 우리 몸은 단백질이 없는 기간을 버틸 수 있다. 생각해보면 이는 종종 사냥에 성공하지 못한 채 오랫동안 생존해야 하던 채집인들에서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다. 간헐적인 단식과 함께 당뇨, 암, 심장병 등 앞서 다룬 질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단백질 순환은 대사를 개선해서 질병 없이 오래 살 기회를 늘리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 단백질 순환, 특히 칼로리 제한과 단식이 혹독해서 실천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 챕터 9에서 보도록 하자. 그래서 체중 증가, 심장 암 증가. 고단백질 식단은 대부분 붉은 육류 주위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가 IGF의 증가를 만든다. 대사 그래서 안 좋다. 당신 안에 있는 최고의 항노화 스위치는 나는 인간 게놈의 놀라운 이 연구를 기하급수적으로 보았고, 우리 모두 자가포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작동시켜야 좋은데 이 중요한 에너지를 클레멘트보다 더 전달한 사람을 난 알지 못했다. 이 책을 읽으면 자가포식에 관한 모든 정보와 신체의 능력을 극대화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내가 이렇게 만난 사람들끼리 인사를 칭찬하고 있군요. 자, 특별히 활동적이지 않은 성인은 하루에 체중 1kg당 섭취해야 될 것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근육의 강도와 기능 상실, 얇은 머리카락, 피부 트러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적당량을 먹으면서 요약하자면 로마린다 주민의 식단은 평균적인 미국인보다도 단백질이 훨씬 적다. 단백질 중심의 건강 운동을 이끄는 추세 중의 하나인 팔레오 또는 혈거 구석기와 같은 육식 위주의 식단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있다. 높은 인기를 끄는 하지만 이런 식단은 어두운 측면이 있다. 동물 단백질을 너무 섭취하게 되므로 여러 몸에 불리함이 생긴다. 다양한 단식 식단이 인기를 끌고 있어서 아마도 간헐적인 단식에 대해서 들어봤을 것이다. 간헐적인 단식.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의 식습관을 연구해서 하나의 결론을 얻는다면 여기에는 분명히 전형적인 미국의 식습관에서 이제 개혁적으로 있어져야 된다. 종종 무시되는 또 다른 주요 식단 전략은 단백질 제한이다. 그렇다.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어서는 안 된다. 앞에서 체내 단백질 순환의 힘을 설명했는데 단백질 제한은 이와 관련이 있다. 단백질 칼로리 제한은 체중 감량에 이롭지만 실제로 건강상 이점을 낳는 것은 단백질 제한이다. 칼로리 제한을 줄이는 것이 끔찍한 제한으로 돌리고 살을 뺄 필요가 없다. 이런 좋은 소식이 있다. 칼로리를 제한하지 않고 단백질을 섭취하는 제한하는 단백질 방법은 인간의 건강을 노화를 촉진하는 가장 유망한 방식 중에 하나로 떠올린다. 그리고 이 방식은 제한한다는 느낌을 주지 않으므로 단백질 순환으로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하다. 단백질 순환.
라고 한다. 제임스 클레멘트는 변호사에서 과학자로 변신해서 이렇게 퓰리처상 수상을 하고 국제적인 여론을 받았네요. 그리고 또 로버그도 전문 작가로서 이렇게 책을 쓰게 됐어요. 좋은 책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 고대 그리스인들은 단식과 칼로리 제한 식단을 이용해서 뇌전증을 치료했다. 단식과 뇌전증. 고대 단식을 신체를 해독하고 완전히 자가적인 면역에 도달하는 방법으로 여겨졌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 신경 연구사 마크 메스는 이 분야의 논문을 많이 발표하는 과학자이다. 단식을 통해서 체지방이 더 많이 빠지고 근육량이 증가하며 혈당 조절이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단식을 반복하니까 30% 더 오래 사는 것으로 밝혀졌다. 라고 했네요. 단식을 통해서 퇴화, 그래서 자가 autophagy를 통해서 수도사들이 아토스산에서 이렇게 해서 아토스산에서 비밀이 많은데 그 중에서 오키나와 비슷한 식습관을 하고 그 두 끼 모두 단 10분 동안에 먹으면서 수도산 지중해 식단으로서 아침에 빵과 이렇게 저녁에는 생선, 빵, 콩 이런 것을 먹는데 간단하게 먹는다는 거죠. 식단 또 단식을 한다는 것이 수도사들이니까 간헐적인 단식을 해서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